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7장입니다. 열왕기상 7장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18규빗이라. 각각 12규빗 되는 줄을 둘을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요 다른 쪽의 머리의 높이도 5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7이요 저 머리에 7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네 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 곁 곧 그 머리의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석류 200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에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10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5규빗이요 주위는 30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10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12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의 간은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2000밧을 담겠더라.
또 놋으로 받침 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 수레의 길이가 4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요 높이가 3규빗이라.
그 받침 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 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녹축이 있고 받침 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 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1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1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 축은 받침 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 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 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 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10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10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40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4규빗이라. 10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히람이 또 물두멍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일을 마쳤으니
곧 기둥 둘과 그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 둘과 또 기둥 꼭대기에 공 같은 머리를 가리는 그물 둘과
또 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 그물에 두 줄씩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게 한 석류 400개와
또 10개의 받침수레와 받침수레 위에 10개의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에 소 12마리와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드니라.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 내었더라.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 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의 금상과
내소 앞에 좌우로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며 또 금꽃과 등잔과 불집게며
또 정금 대접과 불집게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을 옮기는 그릇이며 또 내소 곧 지성소 문의 금 돌쩌귀와 성전 곧 외소문의 금 돌쩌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에 두었더라.
아멘.
아멘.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 오늘 우리 담임 목사님 그리고 김충근 목사님 두 분은 노회 일정이 있으셔서 어제와 오늘 이렇게 이틀 동안 노회 일정에 참여하십니다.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7장 말씀, 내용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1절에서 12절은 이제 솔로몬이 자신의 왕궁을 건축하는 내용이 나와 있고, 그리고 13절부터 끝까지는 히람을 고용해서 성전의 기구들을 만드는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6장에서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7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라고 했습니다. 정확하게는 7년 6개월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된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자신의 왕궁은 얼마나 걸렸는가? 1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랬어요. 13년 걸렸다. 자, 솔로몬의 통치기간은 40년입니다. 40년. 전체 통치기간이 40년인데 여기에서 성전 건축 7년, 그리고 자신의 왕궁 건축하는데 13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약 2배의 시간이 걸린 거예요. 성전은 7년이나 걸렸는데 자기 왕궁 건축하는데 13년이나 걸렸다. 이렇게 오래 걸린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지요. 여기에 대한 학자들이 이렇게 주석을 했더라고요. 첫째, 왕궁은 성전에 비해서 구조나 어떤 용도 이런 것들이 복잡하고 다양하고 더 크게 지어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렸을 것이다. 또 두 번째, 성전에 비해서 왕궁은 건축 재료의 준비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상태였다. 그러니까 성전도 다윗 아버지에 의해서 그 재료가 다 준비가 되어서 건축을 하는데 또 7년이나 걸렸잖아요. 왕궁 건축하는데 만만치 않은 거죠. 그리고 성전 건축의 시간이 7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되었어요. 이 시간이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자, 이어서 왕궁을 건축한다? 성전보다 더 크고 다양한 용도의 공간을 만들려면 정말 쉽지 않은 것이죠. 자, 어쨌든 이렇게 20년이라는 이 시간이 걸렸는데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건축에 필요한 인부들, 그 세금은 어디서 다 충당이 되었을까요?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이게 어찌됐건 솔로몬의 이 통치기간 40년의 절반이라는 시간은 이렇게 건축에만 매달린 시간이었어요. 오늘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고 그 자신의 왕궁을 건축할 수 있었던 것을 오늘 교훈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솔로몬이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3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 하나님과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열왕기상 3장 10절에서 13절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꼬 합니다. 자, 이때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서 구하지 않았어요. 그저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섬기고자 하는 듣는 마음, 하나님 듣는 마음을 주세요. 이 지혜를 구한 거죠. 그랬더니 주님께서 마음에 쏙 드셨다 그랬습니다. 열왕기상 3장 13절, 내가 또 너에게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너에게 주노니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다. 아멘. 자, 구하지 아니한 부와 귀도 영광도 주겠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오늘 그 약속이 성취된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과의 약속을 기억하고 은총을 베푸신 결과다라는 거예요. 자, 솔로몬이 태어나자마자 좋은 조건이었죠. 환경이 왕자로 태어나게 되었고, 그리고 그 왕위도 물려받게 되었어요. 자, 성전 건축, 다윗이 원한 일이었어요. 그죠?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나는 이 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 천막에 있도다, 이런 식으로 너무나 가슴 아파하고 성전을 세우기 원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노하셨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소원대로 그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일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종의 집에 복을 주옵소서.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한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성전 건축, 7년이나 걸린 이 성전 건축, 그리고 13년이나 걸린 이 왕궁 건축도 모두 하나님과 다윗과의 이 언약, 약속을 통해서 이루어진 결과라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을 주시는 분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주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약속을 이루신 분도 누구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내가 받은 많은 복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받아온 복은 우리의 헌신과 충성과 노력도 있었겠지만 무엇보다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한 부모님, 또 나를 위해 누군가의 기도, 나를 위한 누군가의 기도와 헌신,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나를 위해서 누군가가 심었기 때문에 그 결과 우리가 복을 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제 가족 이야기 간간히 말씀드리는데, 저희 처갓집이 딸이 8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1번부터 8번이 있어요. 자, 그 중에 제 아내는 7번이에요. 7번. 감사하게도 밑에 8번이 있는 거예요. 처제가 있는데, 근데 이 처제가 청년 시절에 신앙을 갖게 된 거예요. 갖게 됐는데 결혼하고 애도 낳고 하다 보니까 좀 신앙생활이 흐지부지 되었어요. 그래서 몇 년 전쯤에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회복하는 은혜가 있었어요. 그래서 처제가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장면을 하나 딱 보여주시더래요. 장면을. 어떤 장면인가 했더니 7번이, 제 아내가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래요. 그러니까 잠시 방황했다가 다시 교회로 나왔는데, 그리고 하나님 보여주신 그 장면이 7번이 간절히 기도한 장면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죠. 실제로 제 아내는 친정 식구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어요. 1번부터 8번까지 이름 부르면서 <laughs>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기도가 쌓이니까 열매가 맺힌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거는 결코 당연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결코 당연한 게 아니에요. 누군가의 기도와 헌신으로 오늘 내가 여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죄를 범하면 나와 자식 3대가 저주를 받는다 그랬어요.
근데 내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약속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병이어 교회에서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 경험하셔서 복받은 가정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어지는 13절부터 말씀을 보면 이제 성전의 기구들을 만드는 내용이 다시 나옵니다. 자, 왕궁 건축도 이제 마치고 성전의 기구를 만드는 내용이 다시 나오는데, 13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서 히람이라는 사람을 두로에서 데려왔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나오는 히람은 앞선 5장에 등장한 두로 왕이 아니에요. 두로 왕 히람이 아니고 동명이인입니다. 자, 근데 이 히람의 출신을 보니까 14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버지는 두로 사람. 이 아버지에게서 이제 건축 기술을 배운 기술자인 거죠. 자, 그래서 그가 이제 성전에 사용될 기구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15절에 보니까 놋기둥도 만들고, 23절에 바다를 부어 만들고, 또 27절에도 놋으로 받침 수레 10개를 만들고, 또 38절에도 물두멍 10개를 놋으로 다 만들었다. 그리고 40절 보니까 히람이 물두멍, 부삽, 대접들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모든 일을 마쳤다. 할렐루야. 자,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이제 모세에 의해서 성막을 짓기 시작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죠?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 두 사람을 지명하여 세우셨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에게 성령을 부으셨습니다. 그래서 지혜와 총명과 재능이 충만했다 그랬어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게 하신 거예요. 자, 오늘 여기 나오는 대장장이 히람도 이와 같이 쓰임 받은 거예요. 자, 히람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납달리 지파 14절, 납달리 지파 과부 아들이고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 놋쇠 대장장인데, 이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지혜와 재능, 총명을 주셔서 능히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오늘 이 내용을 보면서 얻는 교훈을 두 가지를 생각해 보는데, 첫째, 하나님은 준비된 자를 쓰신다. 믿습니까? 예, 준비된 자를 쓰셔요.
그 실력도 우리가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준비는 뭐냐? 늘 기도하여 성령으로 충만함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부르셔서 사용하시는 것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교훈은 뭐냐? 내 집은 내가 세운다. 하나님 집은 하나님이 세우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 결국 하나님께서 일꾼들까지 다 예비하셔가지고 다 세우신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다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성전이 완공되어 세워진 이 자리는 하나님이 옛날에 아브라함을 불러서 너 모리아 산으로 가서 너 독자 이삭을 바치라, 제물로 바쳐라 했던 그 자리가 바로 오늘 이 자리예요. 그리고 다윗이 인구조사로 진노의 심판을 받을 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그 제사 받으셨어요. 바로 그 자리가 바로 오늘 이곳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이 완공되고 다윗의 기물들이 이제 성전에 들어옵니다. 마지막 51절 보세요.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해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친지라. 이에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이 드린 물건 곧 은, 금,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 성전 곳간에 두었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 소원대로, 다윗의 소원대로 아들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께 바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으로 하여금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그 모든 여건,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특별한 기회를 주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요, 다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끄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목적, 많은 인물들을 세우시고 약속을 맺으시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고 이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목적이 무엇인가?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모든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부르시고 회개하는 자에게 죄 사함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또 사명도 주시고 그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병이어 교회로 모이게 하신 거예요. 특별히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회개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님은 또 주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에게 앞으로 있을 들림 사건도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끌고 인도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우리 솔로몬을 통해서 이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주님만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래요. 주님, 솔로몬처럼 저도 부귀 영화 바라지 않고 그냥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부귀와 명화도 허락해 주실 때에 하나님, 제가 교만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항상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특별히 우리가 헌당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그날이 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힘 모아서 드려질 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이 마지막 구원 역사에 하나님, 나와 그리고 우리 가족들도 모두 포함될 수 있도록, 모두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셔서 모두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모두 하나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결코 우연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고 오늘도 내게 주어진 삶, 하나님의 뜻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충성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 예물 1000번째 예물 드렸습니다. 주님 받아 주옵시고 하늘 곳간에 쌓으시며 성경에 약속한 대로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붙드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